일단 체격은 이쪽이 배우들하고 더 맞네요. 근데 이쪽은 체격이 좀 왜소한 것 같은데.
아, 겉보기엔 이래도요. 막상 벗겨놓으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막상 하다 보면은 날렵해가지고 잘 티 안 낼 겁니다.
글쎄, 요즘 시청자들이 워낙 예리해서 아, 내 키를 늘릴 수도 없고 참.
자, 일단 액션 한번 봅시다. 창수야, 시작하자.
자, 준비들 해주시고요.
예. 가자.
형님, 와우장님이 따로 없는데요.
저것들이 기죽이려고 작정을 했나.
저건 다 기교고 중요한 건 기본기야. 기본기는 대한민국 액션팀 중에서 우리가 1등이야. 니들 나 믿지?
예, 형님. 그럼요, 형님.
자, 다음 굿액션 팀.
아, 예, 예. 야, 가자.
오, 꽤 하는데요?
합이 딱딱 맞아요. 보통 연습량으로는 안 될 텐데. 보자고. 중요한 건 뭐 결과니까.
저 감독님, 이거 톱질 안 한 강목이랑 바뀐 것 같은데요?
어? 아니, 안 바뀌었어.
야, 관리가 어떻게 한 거야, 인마?
아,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러면 이거 생...
형, 이거 생이야.
시간 끌지 말고 빨리 해, 씨.
형, 이거 진짜 강목이라고.
괜찮아, 그냥 치라고. 믿고 해, 그냥.
아, 형, 이거 진짜 강목이라니까요.
쳐, 임마, 괜찮아. 쳐.
형님.
말 안 들어? 빨리 안 쳐?
야, 저게 리얼이야! 얘가 원했던 액션
<laughs> 괜찮냐? 괜찮아, 일어나. 차렷, 형님.